<laughs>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, 로렘입숨입니다. 오랜만에 진행하는 와이라이트, 여러분들의 게임 중 재밌던 순간이나 놀라운 순간을 보내주세요. 생방송에서 여러분의 영상을 소개하고 시청자 투표를 통해서 1, 2분께 소정의 선물을 드리는 컨텐츠가 다시 돌아왔습니다. 첫 번째 영상입니다. 진수성찬 숟가락 얹기라는 영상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. 오, 오, 리븐. 야, 오! <laughs> 아, 자, 아니, 리븐이 주인공이 아니었네. 아, 그래가지고 지금 열심히 싸우고 있길래, 아, 리븐이 마무리 하나 했더니 바로 <laughs> 일자로 전령이. 야, 이거 진짜 레전드다. 이런 건 진짜 처음 보는 것 같아요. 전령이 더블 킬. 자, 그 다음 영상입니다. 최고의 시식이란 제목으로 보내주셨고요. 영상이 조금 작은데 다음부터는 조금 더 그 영상 크기 잘 키워가지고 보내주세요. 최고의 시식이는 딸피인데, 어? 오, 여기서 잡고 버티고 잡고 여기서 도망가다가 한 번 더 버티고, 아, 오, 여기서 quadra kill에다가 트리는 저걸 잡아야만 된다. 와, 다들 열심히 도와주네. Pentakill. 다시 한번 볼게요. 요리조리 요리 그래서 들어가서 소나 잡고 여기서 죽을 뻔했다가 여기서 계속 이게 그 모란검 효과 때문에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진짜 잘 버텨요. 전복자도 들고 왔나요? 전복자 아니죠? 지금 체력 차는 게 엄청 빨리 차요. 그래가지고 해서 그런가. 아무튼 최고의 시식이 잘 봤습니다. 그 다음 영상입니다. 널뛰기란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. 다리우스인 것 같죠? 주인공이? 폴짝? 이야! 폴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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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폴짝. 야, 이거 이런 이 맛에 다리하지. <laughs> 야, 진짜 이거 진짜 꿀잼이다. 아, 진짜. <laughs> 와, 이게 체력이 너무 세라핀이 깔끔하게 해놔가지고 그냥 다다다 누르면은 그냥 거의 다 잡는. 야, 진짜. 와, 이거 진짜 그런 거 있잖아요. 그 감각이 만족되는 그런 영상. 그런 거에 좀 나와야 될 정도의 영상이거든요. 제가 봤을 때 약간 좀 그 불면이 있으신 분들도 이 영상 한번 보면은 바로 그 숙면 가능하지 않을까. 야, 진짜 깔끔하네요.
잘 봤습니다, 널뛰기. 그 다음 영상입니다. top 라카와 딜르마라고 보내주셨어요. top 라카? 아, top 소라카군요. 라카를 잘못 치신 건가 했는데 top 소라카. 어우. <laughs> 어? <laughs> 어? <laughs> 아니 이 혼종은 뭐지? 아니 뭐야, 잠깐만. 아니 뭐야? 아니 뭐야, 왜 체력 안 죽어 왜? 아니 미니언 없이 그냥 억지로 미는데? <laughs> 레전드. 와, 이렇게 top 라카와 딜르마. 와, 진짜 이런 세팅이면 이게 가능하네요. 그러니까 지금 소라카가 지금 회복해 이 공속이랑 이런 세팅이 너무 <laughs> 좋아가지고 채우면서 이게 지금 미니언이 없는데 그냥 억지로 깨는 거예요. 60 몇씩 달게 하면서. 야, <laughs> 이렇게 참 변태적인 메타가 아닐 수가 없는데 확실히 이렇게 팀도 이미 변태적이긴 했네요. 근데 아무튼 top 라카와 딜르마. 근데 소라카 분이 엄청 잘하셨나 보다. 지금 스탯 보시면은 8322야. 잘 봤습니다. 자, 그 다음 영상입니다. Do you wanna build a snowman? 이라고 보내주셨는데 주인공이 올라프죠. 야, 근데 올라프가 바로 이건 못 참지 하면서 두둥탁 하면서 가는데 바로 두둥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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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바로 뺐고 <laughs> 여기서 아, 이렇게 됐다. 바로를 뺏었다. 인게임 내 하이라이트 기능을 통해서 잘 짜집기 하신 것 같아요. 하이라이트 기능 잘 쓰면 이렇게 여러분들 와이라이트 쉽게 할 수 있다. 잘 봤습니다. 그 다음 영상입니다. W는 속임수야. 자, 도대체 어떻게 얄팍한 플레이를 하실지. 이거 장로 드래곤 이거 진짜 중요하거든요. 어? <laughs> 야. 어? <laughs> 야, 이거 결말 너무 완벽하다 이거. <laughs> 와, 저는 이게 약간 나 오늘 장로 뺏었다, 잘했다 <laughs> 이런 뭐 그런 영상인 줄 알고 아 이거 자랑 영상이구나 했는데 <laughs> 그래 잘했어요. 아, 좀 뭔가 아쉬운데 했는데 완벽한 결말. 아, 이거 한국이 너무 좋아하는 <laughs> 결말입니다. 아, 지금 이거 방금 전 한 5회 영상이었는데 지금 방금 9회 영상으로 좀 떡상. <laughs> <laughs> 아, 자, 그렇게 해서 럭스가 실수했네. 그러니까 럭스가 실수했네요. 아무튼 <laughs> 너무 완벽한 결말이었습니다. 잘 봤습니다. 그 다음 영상입니다. 모르가나야 내가 지켜줄. 어? 와, 아니 뭐예요? 야, 그 잠깐 왔던 세트가 <laughs> 후다닥 하고 도망가는 게, 와, 근데 진짜 이거 야무지네요. 딜량이. 지켜주려 했지만 너무 잘 커버린 케넨이었다. <laughs> 너무 잘 커버린 케넨이었어요. 여러분들 이렇게 재밌는 영상 계속 보고 싶지 않으신가요? 와이라이트 제보 많이 해주시고요. 영상 제보하실 때 아래 설명 좀 적어주세요. 설명이 없어가지고 잘리는 영상이 거의 절반이 넘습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이번에 투표 준비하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투표가 마무리됐고요. 2등 영상은 진수성찬 숟가락 얹기. <laughs> 이것도 정말 박빙 가운데에서 진짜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<laughs> 전력 엔딩 더블 킬. 너무 재밌는 영상이었고요. 그 다음 대망의 1위 영상은 마지막 널뛰기 영상이 차지했습니다. 아, 진짜 이 영상은 <laughs> 여러분들 주무시기 전에 보시면은 바로 꿀잠 잘 수 있는 <laughs> 진짜 약간 그 오감만족의 영상이 아닐까 싶은데, 이렇게 영상 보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. 와이라이트 많이 제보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재미있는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